안녕하십니까, 캐스터 이호근입니다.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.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알.
안우진 선수가 마운드 스윙이 너무 느려요. 삼진아웃 빠졌습니다.
키움의 사
쳤습니다. 안타네요. 이 루 세이프입니다. 세이프. 타석에 서교수 쳤습니다. 아, 수비수 슈퍼캐 이 루 홈으로 이 루수 수비수 뜬 공을 타석에 김하성 쳤습니다. 중견수 중견수 뜬 공을 이제 마운드에 에릭 오키 타자 주저 볼입니다.
이승엽 선수,
타자가 쳤습니다.
이종범 선수는
수비 안타네요. 쳐냅니다. 이 루 이 루
백인천 선수,
쳤습니다. 수비수 오익수가 수비수 공을 커트합니다.
빅보이 이
쳤습니다. 수, 안타 홈승부 홈으로 홈으로
포수라고 쉽게
쳤습니다. 수비 안타입니다. 이 루
타격의
쳤습니다. 수비수 이, 이 유격수 빠르게 삼 루로 삼 루에서 모범 에프에이 쳤습니다. 수, 절묘한 코 삼 루 삼 루
이병규 선수,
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이보근 선수 쳤습니다. 삼 루간 삼 루간 이 루 이 루 쳤습니다. 수비수 삼, 삼 루 아웃 아웃 공수 교대됩니다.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 스트라이크
타자가 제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?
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저건.
수비 잔루 없이 공수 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 오늘 일 타수 일 쳤습니다. 육, 육, 일 루 아웃입니다. 쳤습니다. 일, 이간 일, 이간 투수 투수 빠르게 잡아서 일 루에 성공 일 루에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 잔루 없이 공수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 때렸습니다. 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 쳤습니다. 안타입니다. 이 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오늘 투수가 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유격수 잡아서 일 루 양팀 공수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 오늘 이 타자 일 쳤습니다. 수비수가 오 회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수비수 좌 수비 참 좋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 쳤습니다. 높 수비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 삼진 삼 수비 참 좋네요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 오늘 이 타자 일 쳤습니다. 수비수 때려 오늘 이 타자 일 쳤습니다. 수비수가 탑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히어로즈의 클로저 조상우 쳤습니다. 수비수가 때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아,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쳤습니다. 우전 안타입니다. 이 루 이 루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 안타입니다. 하하, 수비수 공을 커트합니다.
타자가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수비수, 수비수가 잡지 못해 수비수가 빠르게 홈으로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 한현희 선수가 담장 너머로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이 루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유격 공수 교대되네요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. 왼쪽 꽉 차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 담장 너머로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수 이 아웃됩니다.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안타 안타. 수비수가 빠르게 송 이 루수 잡았. 투아웃의 주자는 일 루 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. 오늘 이 투수 코치가 마운 무등산 폭격기 쳤습니다. 수, 수비수 아 추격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담장 넘어갑니다. 경기 종료.
그렇죠. 양 팀의 전력은 비슷했어요. 결국 이 점수는 집중력의 차이입니다. 진 팀으로서는 상당히 아쉬운 한판일 겁니다.
다음 경기는 조금 더 분발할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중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유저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